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마 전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잠시 기다리고 있을 무렵의 일을 떠올려 볼까 하는데요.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서 어른과 한 학생이 나오는데 그 순간은 아주 잠시였지만 느끼는 감정은 뭐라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즘 사회적으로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실시하고 있는 생활수칙에 따라서 어린 학생은 마스크를 쓰고 있었으나 어른은 마스크를 쓰지 않은 채 너무나도 태연하게 당당한 모습으로 걸어나오고 있었던 겁니다. 뭐라고 해야 할까요? 또한 그 어린 학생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참으로 이건 아닌데 하는 아쉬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우리 사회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며 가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질서는 필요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질서라고 하는 것은 혼란스러움 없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켜지고 있는 상태 그 자체를 말하는 것이지요. 그와 반대되는 것으로는 혼돈이나 혼란 같은 말을 들 수도 있고요. 질서가 지켜지지 않고 혼란스러운 상태가 지속이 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는지 예측을 하면서도 미리 대비를 하거나 할 수가 없게 될 겁니다. 이제 막 말을 배울 준비를 하고 있는 아기들은 어른들이 하는 모든 행동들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고 나름대로 따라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 걸 보면 이 사회의 중심이 되는 어른들은 뒤따라오는 청소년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백범 김구 선생께서는 눈길을 걸어갈 때는 어지럽게 걷지 말기를, 오늘 내가 걸어간 길이 훗날 다른 사람의 이정표가 되리니 라고 말씀하셨다고도 합니다. 집을 나설 때 거울을 한번 보고 나오듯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조금만이라도 상대방을 위해서 몸가짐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람들에게는 오늘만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그 다음엔 뭔가가 기다리듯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미처 준비를 못해 어긋난 일을 만나게 되는 경우는 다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그것이 반복이 되어 일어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이야기해보고 싶은 거죠. 아마도 엘리베이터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나온 그 어떤 어른도 역시 깜빡했었을 거라 믿습니다.
지금은 핸드폰이 다양한 색깔을 지니고 봇물처럼 쏟아져 우리 일상 가운데 나와 있지만 핸드폰이 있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각 가정의 통신수단이었던 전화기가 백색 전화와 청색 전화로 구분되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청색 전화기는 전화국에 돈을 지불하고 사온 거기 때문에 이사를 할 경우에는 가지고 다녔고, 백색 전화기는 그와 반대로 사용료만 내며 써왔던 거였기에 이사를 할 경우에는 놔두고 가야만 했습니다. 방이 여러 곳 있는 경우에는 간혹 한두 개의 별도 전화기를 두고 한 개의 전화번호로 사용하기도 했지요. 서로가 조용한 가운데 지켜온 생활의 질서 가운데 하나였을 겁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단 시설을 갖춘 기업체, 결혼식장, 음식점과 같은 곳에서는 소독 방역에 대한 세심한 신경을 쓰는 모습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과정에서도 웃지 못할 해프닝도 있지요. 서로를 위한 방역인데도 어떤 이들은 본인 주변에 가까이 오면 조심스럽고 거리를 두는 경우를 보게도 됩니다. 이해를 시켜야 하는 건지 본인이 알게 되겠지 하며 있어야 하는 건지 궁금할 따름이지요. 우리 어렸을 적 여름철이 되면 전염병들을 예방하느라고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하얀 연기를 내뿜어가는 방역 차량을 보곤 했습니다. 또 그 뒤를 개구장이 애들은 따라가며 뛰어다니기도 했고요. 골목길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하얀 연기를 내뿜으며 방역을 하시는 아저씨도 계셨습니다. 바로 엊그제 일인 것도 같네요. 그 모든 것이 서로를 좋게 만드는 일인 줄 믿고 따르던 사람들의 질서가 중심에 서 있었던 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무언가를 갖고 싶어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런데 막상 갖게 되면 그 욕망이 현실로 바뀌어지기 때문인지 갖고 싶어 할 때의 절박함이 사라져가게 되지요. 가지고 있어 보면 별것도 아니라는 걸 느끼기도 하는가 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떠한 것을 갖고자 할 때도 역시 질서를 지켜나가면서 순리에 맞게 가질 수 있어야 비로소 행복감을 잊을 정도로 자연스러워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질서를 무너뜨리고 위반해가면서까지 얻은 그 무엇은 항상 자신의 가슴 한구석을 힘들게 만들어 놓고 있겠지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처럼 땀을 흘린 대가를 받는 기쁨만큼 소중한 것도 없을 듯 합니다. 정상적이지 못하고 부정한 방법을 통해 얻게 된 것에 대해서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만족해하면서 살아간다면 그건 좀 안 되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그런 사람들이 자꾸만 늘어간다면 이 사회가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그 안 되는 일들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조금은 부족하지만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주어진 일에 행복해하면서 인생을 만들어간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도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힘찬 하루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